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뽕숭아학당에서 배우 박성웅 씨와 함께 유쾌, 상쾌, 통쾌한 상남자 매력을 가득 담은 영웅 뽕색 특집을 선보입니다. 오늘 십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사십이 회에서는 트롯맨들이 액션과 연기 모두 완벽한 박성웅 씨에게 특급 액션 연기 수업을 받게 되는데요. 남자들이 사랑하는 남자 박성웅 씨는 트롯맨들을 향한 남다른 팬심을 드러내는가 하면 그동안 갈고 닦은 액션 연기를 전수하며 숨겨진 뽕피를 발산합니다. 무엇보다 트롯맨들은 상상도 못한 박성웅 씨의 등장에 역대급 리액션을 구사하며 환호성을 터뜨리는데요. 박성웅 씨는 가족이 모두 미스터트롯 팬이라는 깜짝 고백과 더불어 미스터트롯에 관한 정보를 술술 말하는 찬또위키 못지않은 성웅 위키의 면모로 미스터트롯의 찐팬 of 찐팬임을 입증했습니다. 한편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들은 액션 누아르 도전에 앞서 트렌치 코트를 장착한 채 멋짐을 폭발하는 육 인 육색 에스에스 패션쇼를 펼치기도 하는데요. 특히 트롯맨들은 액션의 전설이자 남자들의 로망인 영웅 본색의 장국영, 주윤발 역할을 차지하기 위해 승부욕을 불사르는 서바이벌 총게임을 가동했습니다. 세기의 진선미 대결이 펼쳐진 가운데 진 임영웅 씨, 선 영탁 씨, 미 이찬원 씨의 판도가 뒤집힐지 귀추를 주목했는데요. 또한 임영웅 씨가 따발총을 들고 각종 액션을 터뜨리는 한국판 람보 웅 등극을 예고한 가운데 경쟁심에 불타올라 어처구니 없는 사고를 친 멤버가 나타나면서 현장을 초토화시킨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트롯맨들은 뽕끼 충전 시간으로 걸어서 하늘까지부터 폼나게 살 거야까지 열창하는 등등 짙은 남자의 감성을 뽐냅니다. 그중 압도적인 몰입력으로 박성웅 씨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롯맨이 탄생하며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한껏 달아오른 분위기 속에서 감성장인 임영웅 씨가 야인을 선보였고 이후 트롯맨들의 열띤 성화에 남자들의 노래방 애창곡 서시를 선곡한 박성웅 씨는 감미로운 임영웅 씨의 피처링까지 더해진 무대를 완성해 현장을 달구게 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제작진 측에서는 트롯맨들과 인간 누아르 박성웅을 만나 일곱 남자의 멋짐과 재미가 폭발한 액션 연기 수업 현장이었다라며 트롯맨들의 또 다른 매력을 만나볼 수 있는 영웅 뽕색 특집을 기대해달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웅 씨가 출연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사십이 회는 바로 오늘 밤 열 시에 방송이 될 예정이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노래가 음원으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사랑의 콜센타 사십오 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지난 구 일 낮 열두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 씨의 팝곡인 I'm Yours, 서울의 달을 비롯해 총 열 곡이 수록되었는데요. 방송에서 미스터트롯 임영웅 씨와 미스트롯 홍자 씨의 맞대결이 관심을 집중시킨 바 있습니다. 두 사람은 레전드 무대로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승부를 펼친 바 있는데요. 특히 여기서 임영웅 씨가 따뜻하고 감성적인 보이스로 제이슨 므라즈의 I'm Yours를 부르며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었습니다. 박빙의 맞대결에 승부가 나지 않자 임영웅 씨는 연장전을 통해 서울의 달 무대까지 선사했었는데요. 임영웅 씨는 독보적인 음색과 짙은 감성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전율을 선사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가 부른 서울의 달 I'm Yours 영상은 유튜브 인기 동영상 뮤직 차트에서 나란히 일 위, 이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인데요. 임영웅 씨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무대 영상이 식을 줄 모르는 인기로 조회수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는 지난해 미스터트롯 임영웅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은 공개가 된 지 약 일 년 만에 조회수 삼천칠백만 뷰를 돌파했으며 현재도 그 인기는 식지 않아 꾸준히 조회수를 모으고 있습니다. 무대 당시 임영웅 씨는 원래 무대에서 잘 떠는 타입이 아니었지만 유독 에이스전이 다가오자 긴장하는 모습을 보인 바 있는데요. 이후 무대에 오른 임영웅 씨는 무대에 집중하며 당시 마스터석과 관중석에게 감성을 고스란히 전달한 바 있습니다. 영상으로 이날의 감동을 계속해서 접하고 있는 팬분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듣게 됩니다. 심장이 녹아내려요. 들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이 마음을 울립니다. 지금 들어도 가슴이 먹먹해와요. 언제 들어도 감동입니다. 역사의 길이 남을 레전드 무대라며 감동을 나타냈습니다. 그렇기에 정말 단일 영상만으로도 삼천칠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일인 거죠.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